뭘 봐?
네.
녹화를 켰으면 자기소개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쵸. 누구부터 자기소개를.
잠깐만, 그러면은 제가 서버를 그냥 인사하기 편하게 약간 옛날 그때 그런 걸 만들겠습니다.
네. 그냥 간단 서버.
아, 인사 서버.
PVP 켜야지.
예?
저런.
<laughs> 도망 다니면서 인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니겠죠?
또 죽이려고 또.
나 맞긴 해. 김라치는 죽이려고 했어.
아, 저런.
<laughs>
0, 예, 1, 2, 3, 4?
43, 4321,
4, 3, 2, 1. 오케이.
321.
아니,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싶어갖고요.
3명인데요? 최대 플레이어서.
아, 그래요? 아, 센세이 인싸잖아.
제가요?
네.
왜요?
초대 혹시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보내주실 수 있나요? 수락하기가 안 떠요. 그 이름만, 그 문구만 뜨고. 어? 왜 이러지?
안 뜨나요?
네, 그냥 문구만 뜨고 초대했습니다라는 문구만 뜨고 초대가 안 받아지는.
그럼 김라치는 어떻게 들어왔어?
그 센세가 초대줘서 혹시 그러면 반대로 따라 들어가기가 되거든요? 오른쪽 클릭을 해서 그걸로
나도 그게 안, 아, 그 뭐지? 온라인 상태로 표시돼도 되나?
될걸요?
아, 되나요?
게임 참여 있거든요. 게임 참여로 들어와 보시는 것도
따라 들어가기?
친구에서 오른쪽 클릭 돈스타브 투게더 게임 참여 있거든요.
왜 없을까요? <laughs> 잠깐만.
두 분 친추 안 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친추되어 있습니다. 메시지도 받았는데.
이분 매화령님이 아니신가 봐.
<laughs> 아니에요.
잠깐만, 뭐지?
메시지 받았습니다. 왜 이런데?
저도 보내봤거든요? 제가 보낸 것도 같나요?
보낸 건 됩니다.
두 분 혹시 서로 차단했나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둘이
나 슬퍼.
아, 아닙니다.
김라치.
아닙니다.
나
뭔가인데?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서로 안 좋은 일이 있었나요? 혹시 두 분 혹시 싸우셨나요? 저 없는 사이에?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나 너무 슬퍼.
들어오셨는데? 뭐야, 두 분 뭐야?
네, 초대. 아, 아닙니다.
나 진짜 슬퍼.
진짜 뭔가 있나 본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뭔가 있나?
아니에요.
이건 진짜 뭔가 있다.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알아서 잘 해보세요. 서버장님 알아서 해주세요.
<laughs>
그만 때려요. 폭력 반대.
김라치는 허용이야.
아예 폭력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laughs> <laughs> 아, 지금 좋네, 채찍이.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laughs> 아, 자,
한 대 맞아보실?
오늘 안 때린 다음에 벌써 때려?
예. 아유. <laughs>
내가 상석이네. 아주 좋소.
굿.
형님이 상석에 앉으셔야죠.
형님, 제가 왔습니다.
<laughs>
형님이어서 아까 채찍으로 호치호치한 거 누구더라?
저는 모래전쟁이. 형님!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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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여기 앉지.
마이크를 뭘로 해야 되나? 좀 뒤로 빼야겠다. 근데 왜 김라츠 거기 갔어요?
네?
상석에 있다 채찍 받기 싫어서? <laughs>
거기 있어도 안 맞을 것 같아?
아니 한 대 맞을. 아니 그 덜 때리지 않을까? <laughs> 아니 빨리 해요. 오프닝만 몇 분째야 지금. 빨리 해요.
<laughs>
아니, 지금 만들잖아요.
아까 만든 대로 냅둬요. 잘 만들어 놓고.
마이크가 너무 안 닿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라츠님부터 하시나요? 아니면 저부터 하나요?
저부터 센세부터 하죠. 그러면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네.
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화령님이 하고 그 다음에 센세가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걸로.
저 두 번째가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주인공은 화령님이지.
예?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그 방장님 그 죄송한데 그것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 아침으로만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어두워요. 감사합니다. 자리 앉아주시고. 자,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라츠입니다.
<laughs>
오늘 같이 합방
저 녀석들이 <laughs> 찰박찰박을
<laughs> 합방을 진행은 아닌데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오징어 녀석들 때문에, 예, NG.
다시.
일단 NG.
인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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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녀석 저거.
아니 왜 저를 때려요? 근데
김라츠!
멍울손.
김라츠!
아니 당신이 제일 전투력이 세. <laughs> 우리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맞아요. 저희 맨주먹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갈린다. 아이고, 우리 선생님 갈린다. 주먹질해.
<laughs> 아니 이거 사람을 때리네.
<laughs> 미안해, 김라츠. 아니, 그냥 뭐야, 이번에 나온 과목.
저 죽여버려요.
그 가시갑옷?
아야! 아야! 아!
왜 FK 했는데 쟤는 먼저 타겟팅을 안 하고 왜 선생님을 타겟팅을 하지?
아, 슬퍼서 자버릴 거야.
아.
<laughs>
어?
자, 김라츠 빨리 해요.
이대로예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잘 자는 김라츠입니다. 오늘의 어?
드르륵 라츠.
드럭 라츠띠.
그건 좀
아, 앉읍시다.
다시 앉아주시고.
오이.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뭐라 그래야지? 방송을 진행한 것도 아닌데. 잠깐 일단 NG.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laughs> 합방을
자기소개하고, 예, 같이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아니, 일단 그러게요.
아이 모르겠다. 빨리 앉아봐요 센세.
<laughs>
앉아봐요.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엔진
제가 하고 싶은 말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길게 해?
반갑습니다. 모르겠어. 지금 생각이 안 떠올라. 나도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생각나면 말하자.
<clears throat>
생각나겠지?
<laughs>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라츠띠입니다. 오늘 합방을 주최하진 않았지만 합방을 같이 하게 된 김라츠라고 하고요. 주로 굶지마 방송을 주로 하는 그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다음 소개해줄 자 거미 선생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랑 트위치에서 돈스타브로 활동 중인 거미 선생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화령님 예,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매화령이라고 하는 유튜버고요. 일단은 돈스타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종합게임 유튜버 스트리머로 활동 중인 매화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종합게임 하고 99% 돈스타브 올림.
와. <laughs>
<laughs> 아니 왜 나 왜 때리냐고요? 날 왜 때리냐고요?
호치 호치.
<laughs> 아니 맞잖아.
말을 왜 그렇게 해? 어? 왜 말을 그렇게
아까 전에 얘기하셨다고.
<laughs>
아까 전에 같이 얘기했다고. 어?
그거 <laughs>
아까 전에 진짜 그렇게 올리셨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하셨다고. 나 잘못 없어.
사랑이 빨리 싸버려.
<laughs> 싸버려요?
나 잘못이 없다고.
<clears throat> 싸버려.
예이!